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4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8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이고니온에서 도망 나온 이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루스드라에 도착을 했는데, 루스드라는 이제 또 이고니온에서 남쪽으로 한 40km 떨어진 곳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 루스드라에는 태어나면서부터 발을 쓰지 못해가지고 아예 걸어보지를 못한 한 사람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바울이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거죠. 그 무리가 많이 듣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말씀을 전하면서 보니까 유독 이 사람이 <clears throat> 눈에 띄는 거죠. 뭐 다리를 못 쓰니까 아마 제일 앞에 앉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보는데 유독 눈에 띄어요. 보니까 이 사람이 말씀을 듣는데 아주 이렇게 그 말씀 가운데 이렇게 빨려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 정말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믿음이 없이는 저렇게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올 수 없는데 믿음이 있구나. 사도 바울이 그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에 집중해서 귀 기울여 잘 듣는 생활을 하면은 우리 안에 이렇게 믿음이 세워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 생기기 때문에. 다른 것도 그렇습니다. 뭐든지 열심히 빨려 들어가서 들으면은 듣다가 믿음 생겨요. 진짜가 아닌 것도 막 진짜인 것처럼 말하면은 듣다 보면 넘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 믿는 그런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 믿음이라는 것이 신앙생활할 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건강해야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생활을, 이 말씀 생활을 정말 우리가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도 또 들을 때도 또 우리가 묵상하고 뭐 암송하고 공부하고 여러 가지 말씀 생활이 있죠. 그런 생활을 할 때 이 말씀에 우리가 정말 이 마음을 두고 또 빨려 들어가는 이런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게 되고 또 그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또 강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람은 말씀을 정말 귀 기울여 잘 들음으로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 사람 안에 믿음이 있음을 보고 선포를 했습니다. 너의 발로 일어서라. 너 발로 일어서라 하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가지고 걸어다니게 된 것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어요. 걷는 게 뭔지 모릅니다. 이 사람은. 서는 게 뭔지 몰라요. 근데도 말씀 듣고 그 안에 믿음이 생기니까 일어나 걷게 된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든지 우리 삶에 있어서든지 우리 육신이든지 무엇이든지 그렇습니다. 뭐가 좀 침체하고 연약해지고 넘어져 있고 이렇게 되면은 회복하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안에 믿음, 영적인 부분, 이런 부분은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때, 잘 받아 먹을 때, 그때 우리 안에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실 때 있습니다. 영적으로 내가 지금 병들어 있는데 뭐 말씀을 들으라고 하면 그게 들리겠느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일견 어떻게 들으면 좀 맞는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도 보면은 몸이 아파서 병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 약을 처방해 줄 테니까 이렇게 꼬박꼬박 잘 챙겨 드세요 하면은 이분들은 몸이 아플 때 처방해 준 그 약을 꼬박꼬박 잘 먹어요. 아프니까 잘 먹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너 영혼이 병들었을 때 이 약을 먹으라 하고 신약 구약 성경책 먹으라 하면은 그때는 또 이거를 내가 아픈데 어떻게 먹느냐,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몸이 아플 때는 의사 선생님 처방한 거 잘 먹으면서 영혼이 아플 때 하나님께서 처방해 주신 약을 그건 내가 아파서 못 먹겠다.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참 어떻게 보면 교만하고 굳어진 그런 태도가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다시 살게 하려면은 내 영혼을 만드시고 또 다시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기를 쓰고 더 듣고 더 사모하고 더 읽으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왜? 그걸 통해 내가 영적으로 낫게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바울이 이 사람을 걷게 했을 때 이제 막 난리가 났습니다. 이 무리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보고 신이 사람의 형상으로 내려왔다 하면서 바나바는 보고 제우스다, 이분이 제우스구나, 바울은 보고 또 헤르메스구나, 뭐 이러면서 막 자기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 신에 대한 생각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막 이 사람들을 바울과 바나바를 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우스 신당에 있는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져와 가지고 제사까지 이제 막 지내려고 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를 앞에 앉혀놓고 제사를 막 지내려고 합니다. 우리가 전에 그 12장에서 헤롯 왕도 이 비슷한 상황 가운데 있었죠. 헤롯 왕도 사람들이 헤롯 왕의 어떤 마음을 좀 얻으려고, 아, 이건 신의 소리다. 헤롯 왕이 막 연설할 때 이건 신의 말씀이지 이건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높여줬어요. 그랬더니 헤롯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교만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 내가 신인가 보다. 그랬다가 주의 사자가 치는 바람에 벌레에게 먹혀 죽어버렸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바나바도 비슷한 상황에 놓인 거예요. 와, 신이다, 신이다. 그리고 막 제사를 지내려고 하고 막 높여주는 거죠. 근데 바울과 바나바는 헤롯과는 다른 태도를 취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는 것은 유대인들이 가장 참람할 때, 가장 비통할 때, 가장 두려울 때 하는 행동이 옷을 찢는 거 아니겠습니까? 막 옷을 찢고 괴롭다는 거죠. 그러지 말라 이거죠. 그리고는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고 이 소리를 질렀어요. 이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을 보고 신이다 하는 말을 듣고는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하게 엎드렸다 하는 것입니다. 헤롯처럼 교만해지지 않은 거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여러분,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잘 보세요 하고 말해줬습니다. 사실 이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은 마귀가 미혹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면은 더 이상 하나님의 손에 쓰임 받을 수 없잖아요. 교만하면. 마귀가 교만하게 만들려고 미혹을 한 거죠. 근데 바울과 바나바는 그 미혹에 넘어가지 않은 겁니다. 분별하고 물리치고 이긴 거죠. 그러니까 계속 승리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아가지고 복음을 또다시 전했어요. 어떤 것든지 기회로 삼습니다. 15절에 보면 그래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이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어떤 상황이든지 그 상황을 다시 복음을 전하는 쪽으로 기회로 삼는 거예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앞에서도 봤지만은 막 이 바울과 바나바를 죽이려고 막 핍박을 해도 다시 정신을 차려서 복음 전파하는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 핍박이 왔다고 중단하는 게 아니고 핍박이 오면 또다시 다른 데로 가서라도 또다시 복음으로 또 돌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처럼 이렇게 엉뚱하게 막 신격화하는 이런 일이 생겼을 때도 이거 잘못하면 말려 들어가면 복음 전파가 끝나거든요. 중단되거든요. 근데 이게 말려들지 않고 다시 이것을 복음 전하는 기회로 바꿔가지고 이겨버리는 거예요. 참 놀라운 지혜가 있는 거죠. 전도 훈련 이런 것을 좀 받아보면은 그런 훈련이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전도 대상자가 엉뚱한 질문을 하거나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그럴 때가 있거든요. 예수님 믿으시라 그러면 엉뚱한 얘기합니다. 근데 교회는 왜 이렇게 하느냐 이러면서 다른 방향을 트는 거죠. 또 논쟁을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또 다른 엉뚱한 말을 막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전도자가 말려들면 전도 끝나는 거예요. 말려들어서 논쟁한다든지 엉뚱한 대답한다든지 그러면 김이 빠져버리는 거죠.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때 말려들지 않고 다시 그 이야기를 받아서 잘 돌려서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는, 복음 주제로 돌아가게 하는 이런 훈련들을 전도 훈련할 때 보면 그런 훈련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마귀가 그런 상황들을 통해 가지고 복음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거예요. 엉뚱한 질문, 엉뚱한 대답, 엉뚱한 행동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훼방하는 거죠. 근데 그때 정신을 차리고 다시 복음의 주제로 돌아가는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아, 그건 좀 이따 제가 대답을 해드릴게요 란다든지 간단하게 제압하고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이 전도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전도 대상자에게 다가가는 것도 영적 전쟁이고요. 전도해보면 그렇잖아요. 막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어색하고 막 그런데 그거 이겨내는 것도 영적인 전쟁입니다. 또 갔는데 접촉점을 마련하는 것, 무슨 대화를 먼저 하느냐, 무엇을 가지고 먼저 시도를 하느냐, 이것도 영적인 전쟁입니다. 또 중간에 이렇게 훼방을 했을 때 이겨내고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 집중하는 이것도 영적 전쟁이고요. 끝까지 그 사람에게 복음을 듣게 해주는 이것도 영적인 전쟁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만드는 것, 다 했는데 영접시키는 게 안 되면 또 안 되잖아요. 그 다 이 전도의 과정은 다 영적인 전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성령 충만해서 영적인 힘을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제압을 하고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전할 복음이라든지 또 내가 전할 간증이라든지 이런 것을 요약해서 내가 전할 수 있도록 이게 준비가 좀 돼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바울과 바나바에게서 보는 것처럼 겸손한 태도도 필요합니다. 전도하다가 교만한 마음이 들면 전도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또 영적으로 깨어서 이 마귀의 미혹에 말려들지 말고 끝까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이런 준비들, 참 전도자도 보면 종합적인 이런 영적 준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서 우리가 전도를 하면은 굉장히 효과적인 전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전도자로 부름받았는데, 성도는 무조건 전도자로 일단 부름받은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준비들이 나는 잘 되고 있는가? 내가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해서 힘을 가지고 있는가? 또 내가 전할 복음의 내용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간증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서 이 마귀의 미혹을 이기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영접시키고 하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는가? 우리가 나를 돌아보고 그런 준비를 좀 잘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님 오시면 이제 전도는 끝난다 그랬잖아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과 바나바 참 여러 가지 핍박이 있고 여러 가지 훼방이 있는 중에도 참 영적으로 깨어서 힘을 가지고 지혜롭게 복음을 잘 전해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전도자로서 갖춰야 될 부분들을 잘 갖춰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고 주님께로 나오게 하는, 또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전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기회를 열어주시는 때가 있으면 놓치지 말게 하시고 그 기회를 얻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복정교회와 다음 세대, 또 여름 사역을 위해서 우리도 사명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